어떤 분이 질문을 주셨는데 딜을 목표로 할 거면 그냥 금융권을 아싸리 그냥 <laughs> 금융권을 먼저 그냥 가는 게 낫지 않냐. 어, 궁극적으로 내 목표가 금융권이면 굳이 회법 딜을 거치지 않고 바로 금융권을 준비하는 게 맞지 않을까요? 금융권 취업 준비를 하는 것에 비해서 뭐 회계사를 땄을 때 어떤 추가적인 메리트가 있는지 궁금하다 라고 이제 질문 주신 분이 있어요. 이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, 일단 회계사 자격증을 뭐 취득한 이유는 크게 두 가지가 아닌가. 첫 번째는 그냥 생으로 취준을 해가지고 금융권에 들어가는 것보다 회계사를 일단 딴 후에 뭐 회계법인 신입으로 입사를 이제 회계법, 회계법인 입사를 하는 거죠. 회법 입사를 하는 것이 금융권 입사를 하는 것보다 더 수월하다고 많이들 판단하기 때문에 회계사 자격증을 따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죠. 그렇게 많이들 뭐 판단하고 있는 이런 것으로 보이고, 그리고 두 번째 이유는 뭐 회계사 라이센스가 주는 어떤 뭐 심리적인 안정감, 이런 효과가 있을 수 있죠. 회계사 자격증이 없는 상태에서 취준을 해서 뭐 금융에 가더라도 거기서 잘리면은 또 막막하잖아요. 근데 회계사 자격증이 있는 상태에서 딜에서 일하다가 굳이 금융이나 이런 데로 안 가고 회계사 개업을 해서 뭐 valuation이라든지 뭐 공정가치 평가 많이, 많이들 하시죠. 이런 거 위주로 먹고 사는 회계사들도 많아요. 회계사라는 자격증이 뭐 있으니까 할 수 있는 그런 일이겠죠. 그래서 이런 자격증이 있으니까 내가 할 수 있는 일의 어떤 그런 옵션이 늘어난 거지. 그래서 꼭 금융권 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그냥 회계사 개업을 해서 내가 주로 하던 딜 쪽에 뭐 valuation을 주로 했다면 그거 위주로 먹고 사는 이런 옵션을 뭐 추가할 수 있기 때문에 회계사 자격증에 이제 도전을 하는 거죠. 자, 그래서 크게 뭐 이렇게 두 가지 좀 메리트, 회계사 자격증을 취득했을 때 이 메리트가 있는 것 같고, 근데 이제 회계사로서 뭐 계속 딜에서 일하는 거에 어떤 한계도 분명히 있죠. 회계법인 일 자체가 자문에 그칠 수밖에 없고 직접 자금 조달, 집행 이런 걸 할 수 있는 그런 위치가 아니잖아, 회법은. 그래서 회법이 뭐 자금 조달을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부동산 같은 데 투자하고 어디 기업을 인수한다든지 이런 업무를 주도적으로 할 수가 없죠. 회법은 그런 금융사에 붙어서 자문 위주의 역할을 하는 게 보통이기 때문이죠. 뭐 이러한 이유 때문에 좀 많은 사람들이 회계사 자격증을 일단 취득을 한 이후에 뭐 딜에서 딜 쪽에서 금융계 쪽에 붙어서 뭐 엠 앤 에이 경험이라든지 뭐 부동산 이런 경험을 이제 몇 년간 쌓은 이후에 이제 직접 자금 조달 및 집행, 투자 이런 걸 할 수 있는 이런 기관으로 옮기고자 하는 유인이 있는 것 같다라는 거. 뭐 예, 대표적인 예가 이제 회법을 거친 이후에 뭐 증권사 아이비라든지 뭐 자산운용사, 뭐 연기금, 즉 금융에서 뭔가 좀 더 주도적으로 키 플레이어 역할을 할 수 있는 이런 기관으로 옮기고자 하는 거죠. 이런 테크 트리를 목표로 하는 분들이 꽤 많은 것 같아요. 딜에서 나름 이제 몇 년간 전문성을 쌓고 그걸 토대로 금융 쪽으로 이직하는, 나중에 금융에서 뭐 잘 안 돼서 나온다 하더라도 회계사 개업을 할 수 있는 이런 뭐 옵션이 있는 거잖아. 근데 뭐 이런 옵션이 별로 매력적이지 않다, 나는 그냥 금융에서 쇼부를 보겠다 라고 한다면 굳이 뭐 회계사 자격증에 몇 년이라는 시간을 태울 필요 없이 바로 금융권 쪽을 노크하는 방법도 있겠죠. 자, 그래서 어떤 뭐 루트가 나한테 맞을지 생각을 해보시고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